아, 맞았는데?
아, 씨발. 아, 씨발.
왜 이렇게 많아? 하나, 둘, 셋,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야, 병현 아까 솔직히 내가 상대방한테 섬광탄 3방 맞추려고 하는데 내가 내 거 3방 다 맞았어.
아, 씨발, 이거 너 거였냐?
<laughs> 너 맞았어?
아, 나 상대 건 줄 알았는데, 진짜.
펑. 아씨.
안쪽 들어갔다. 여기서 챙길 거, 던질 거, 던질 거.
어.
아, 여기 샷건 있다, 샷건. 사이가.
아씨. 그래. 샷건 내 손에 들어와라. 내 물음에 대답해라. 샷건. 너의 저력을 상대방한테 보여주는 거다. 얘 무슨 3대 배낭이 널려있냐?
아, 나이스!
나의 물음에 답하라, 샷건! 야, 근데 무슨, 야, 아니, 그리고 이거 3렙 배낭 희귀성 모임? 야, 얘도 3렙 배낭.
왜?
여기 시체도 3렙 배낭.
그니까, 떨어졌나?
여기 시체도 3렙 배낭, 씨발, 이거 뭐야. 이거 못 먹는 사람, 아니, 못 먹는 사람이 찐따 아니야, 이거?
사이가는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오야, 그래도 병영 이거 3렙 가방 많으니까 장점이 있어.
<laughs>
내가 원하는 스킨을 껴볼 수 있어.
샷건 판단 좋았다. 보트 뭐야, 보트.
미쳤나? 샷건 내 물음에 답해라. 잡을 수 있냐? 야, 잡았어! <laughs> 야, 샷건으로 잡았어, 병영! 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근데 시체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네. 네, 마무리할게. 아니, 씨발, 말도 안 돼.
아,
너, 아이고, 아니, 안 싸져, 물속에 있어서. 너 나와! 어, 잡았다. 야, 그리고 내가 익사시켰어.
나이스.
내가 얼굴 이렇게 물에 묻어.
잔인하게 죽이는 거 봐. <laughs> 고문.
<laughs> 야, 샷건 지린다, 씨발. 오케이, 있냐, 나?
너무 가까워, 우리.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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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씨발. 아니, 나 왜 단발이야. 저 앞에 있어? 어. 나이스!
그거 바로 줘, 바로 줘.
수류탄. 아, 다.
아, 1대 없어서 저거 템 파밍 좀 할게.
나도 해야 돼, 조용.
뭐 필요해?
나, 구상.
여기, 여기.
나이스.
파츠 다 먹어.
오케이. 오, 씨발, 뭐야, 이 새끼. 산타 할아버지다. 이런 거 나한테 하나도 안 주고 지 혼자 먹었단 말이야?
그냥 먹어둔 거지. 경마 게임 같네.
아, 씨발! 야, 야, 야! 아니, 아니, 좀 쉴라니까. 야, 우리 위치 이거 맞아? 우리 이거 싸주세요, 아니야?
없어서 없어. 기도해.
저 는 버튼 누르고.
기도 메타, 기도 메타. 우리 오른쪽에서 올 것 같거든. 아까 오른쪽에 소리 났던 거 알지?
아, 씨발. 아, 여기도 있다. 주핑 있다, 주핑. 연막 가능, 연막? 아이씨. 연막 가능, 연막? 말이 안 들려, 나.
연막 없어. 연막 말고 기도가 있어, 기도.
누님, 제발.
봐봐. 어?
어.
어디야?
아.
웃어, 나연아! 살릴 수 있어! 우린 영원히 함께야, 병현. 난 널 버리고 가지 않아. 우린 죽어도 함께야.
아, 제발, 제발.
이거. 웃어, 나연아! 아래쪽에서 올라올 거거든? 와라. 너네 와야 되잖아. 온다?
확실 가능?
아씨, 졌다! 졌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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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 와야지.
제발, 야, 기도 메타, 기도 메타, 기도 메타. 살려주세요! 살려주시와요. <laughs> 너 연막탄 없냐?
없어, 없어. 다 썼어.
우리가 이제 빌어야 되는 건 기도탄이다.
아, 잠깐. 아.
야, 자기장이 좋은데, 야, 너 왜 죽었어? 아, 깜짝아. 아, 엎드린 거구나. <laughs> 씨발, 깜짝아. 야, 위장술 뭐야? 야, 이렇게 올라가자. 이렇게 올라가면 쟤 우리 볼 수 있는 애가 없어. 한 명 컷!
아이씨.
모습을 드러내라, 아크마! 야, 뭐래.
아, 장, 시발이다.
아, 이제 남은 건 기도 메타다, 슈발. 아, 씨발, 죽었다, 이거. 연막탄이 없는데. 제발, 제발, 기도 메타! 와!
자살했네, 새끼.
아, 씨발. 나, 은신처가 저기밖에 없었어. 아, 안 돼! 안 돼!
구독!
별로 안 내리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세 번째 기도다. 기도 메타 옷. 우리가 저 집 들어가자마자 저들이 총을 먹자마자, 야, 나도 그래, 너 있는 대로 내릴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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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사이가, 사이가! 이거 주먹 준비, 주먹 준비, 주먹 준비! 총 없어, 그냥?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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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고! <laughs> 나이스! 나 혼자인 줄 알았지, 이 새끼야. 나 혼자인 줄 알았지. 어.
깝치지 마시라요.
야, 저 새끼 죽은 눈으로 달려왔어, 내가 봤을 때.
<laughs> 얼른 챙겨, 이 새끼. 건방진네. 장난.
저 다시야 지킬 수 있을까?
뭐야?
이미 잘 잡았나?
안 되겠다. 여기서 아무도 못 나가.
Deathmatch on이다. <laughs> 씨발년들아.
발소리 온다. 내 바로 앞에.
오케이.
그냥 너 기절할 줄 알고 내가 왔어.
아, 씨발. 온다, 온다, 온다. 1층에.
오케이.
나 여기서 달려야 돼. 계단 보면서.
야, 건물랑, 건물랑, 건물랑? 간다, 간다, 간다. 야, 너 죽인 얘네, 쟤. 확킬이야?
여기 1층 있어?
뒤져, 이 새끼야. 그렇지. 아, 나 꺼져! 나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물어줘, 물어줘, 물어, 물어.
야, 잡았다, 근데 잡았어, 잡았어. 어떻게 했어?
아, 씨발, 분신자살.
야, 얘 시체는 불까지 나네. 야, 니가 한 거야, 이거? 어,
아니, 제가 화염병 들고 왔어.
얼마나 친구의 복수를 하고 싶었으면 <laughs> 자신의 몸을 불사르면서까지.
우리 하나는 인정해줄게, 내가.
<laughs> 씨발. 이제 다 잡은, 우리 포치키 짱 먹은 거 아니?
아직 더 있을 것 같아.
아, 그만 있으라 해줘. <laughs> 뭐, 왜 이렇게 많아?
아까 많이 내렸잖아.
어? 가야 되는데? 야, 누가 바퀴 터뜨렸잖아. 어? 아니, 지금 멀쩡한 차 있네. 근데 그냥 우리 이제 포치키 닦았으니까 이제 우리 검문소하고 싸워야 돼. 여러분들 제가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파란색이었죠? 짠! <laughs> 노란색으로 <laughs> 바뀌는 마술.
짜잔. 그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우리 포치키 짱 먹었어, 내가 봤을 때.
끈다, 이제. 하나, 둘, 셋.
더더더더더더더.
아,
쏘겠냐고. 나 다 계산하고 하는 거라니까.
잠깐, 잠깐. 이것도 계산된 거야? <laughs> 차 두 대로 가자.
<laughs>
검문소 할 거임?
내 검문소 할 거임이 아니고 우리 검문소 밀어야 돼. 우리 검문소.
우리 옆에 차 붙었다. 따라가자, 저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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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케이. 아, 그냥 가네. 이 미친.
아,
야, 잘하, 야, 쟤네 고인물이다. 야, 쟤네 고인물이다.
아, 스킨부터가 달라.
그냥 갈 길 가라 하자. 미안해, 미안해, 너 미안해. 안녕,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보라보라 하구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잠깐, 잠깐.
씨발년들이 미안하니까 진짜 미안한 줄 아네?
<laughs>
누가 이기나 보자.
차에 타고 있을 때 자신감 5상승.
야, 잠깐만, 잠깐만. 왜 붙여? 잠깐만, 자신감. 하락할 것 같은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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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지 마세요.
잠깐, 잠깐, 잠깐. 우리가 근데 이거 건널 수 있다고 생각해, 너? 이거?
야, 야, 쟤네를 먼저 보내자. 쟤네를 먼저 보내자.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지나가, 지나가. 미안해요. 지나가요. 지나가요, 지나가. 미안해, 미안해, 미안, 미안.
우리 실험 대상이 되어줄래?
재미없어.
<laughs> 뭐가 거대한 게 터지는 소리가.
야, 야, 잠깐만. 저 앞에 이상한 연기가 있는데.
타봐, 타봐.
뒤에 차 한 대 더 온다. 아.
안 되겠다, 씨발. 이거 못 건너, 어차피. 타봐, 타봐.
어디가?
쟤네 수영해서 갈라나 본데? 야, 우리도 그냥 수영할래?
아니? 우리에겐 이게 있잖아. 내가 아까 봐뒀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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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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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다행이다. 휴, 실험 대상을 먼저 보내서 다행이야.
자기장 너무 안 좋은데 이거? 가다가 죽겠다 여기서.
기도 메타 마크 6. <laughs> 제발요. 우리를 못 보게 해주시나이다.
시리즈가 몇 가지 있는 거야 이거?
펍지.
집 앞에. 절대 쏘지 마.
아, 잠깐만, 그 말을 하면. 멈춰! 내 손! <laughs> 아, 안 돼!
절대 총을 쏴서는 안 돼.
멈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뭐가?
핑. 쏴. 아, 왜 4배밖에 없냐? 이거 안 쏴, 승범아?
저 안 보여. 나무에 가려서 안 보였어.
알아 너.
기도 메타 마크 8. 나이스. 살았어, 배경.
빨아. 너 나한테 와야 돼, 승범.
뭐 갑옷이고 가방이고 내구력 만다는 게 없네. 고된 싸움의 흔적인가?
여기 우탄 있다. 연막탄도 있고. 그래서 좀 휴식을.
배경 안 돼, 안 돼. 지금 휴식 취하면 안 돼, 우리 지금.
따가운 휴식을. <laughs>
우리 지금 전기의자 위해서 휴식 취하는 거라고, 미친년아.
괜찮아, 아직까지 볼트가 약해.
야, 기도 메타 마크 10. 제발요. 올라오게 해주십시오. 부탁이요.
제발요.
제물로 5탄 2개 바칠게요.
눈물로 한승만 버틸게요.
예? 근데 병현 왔다 해도 이게 끝이 아니야.
여기 오긴 왔다? 진짜 마지막이다 이제. 기도도 이제 소용없어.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살아남은 거 아니야? 35명? 아, 제발, 제발요, 제발요. 이거
뛰어.
아, 기도 메타 마크 12! 우리 그래도 건물 사이사이로 가니까 괜찮지 않을까?
근데 아직 여기 있거든? 앞에 있다.
제발, 우리.
앞 건물 있다. 잠깐, 이제 아파. 열시를 그렇게 크게 내버리시면?
컷! 잡았어, 잡았어. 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왜, 아, blue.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아니, 블루 존 수류탄이었네, 씨발. 내가 블루, 아니, 나 뭐야.
나 거기 있으면 너 죽어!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 야야야야.
아니.
야야, 가야 돼.
야, 병현,
잠깐, 빠른 파밍, 빠른 파밍.
나 구라, 나 순간 블루 존 수류탄 보고 자기장 온 건 줄 알았어. 야, 근데 우리 아, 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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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잠깐, 잠깐, 절대 글을 쏴서는 안 돼.
진짜, 잠깐만, 절대. 배가 뒤에도, 배가 뒤에도, 배가 뒤에도 있어, 뒤에도. 배가 뒤에도 있어. 배가 뒤에도 있었어. 오!
나도 기절하고 알았답니다.
<laughs> 그래서 얘네 죽는 거 보고 가야겠다.
지금 살릴 거야? 이거 살린다고? 잠깐, 잠깐.
얘네
유준성이야?
죽는 거 보고 가야겠다.
잊어라.
뒤져라.
잊어라.
얘가 근데 이거 살려도 이거.
그래. 같이 죽어, 니네.
어, 이거 살아?
야.
이번에 뭐 하세요?
또 살려, 또 살려?
뭐 또 살려, 또 살려. 어, 내정지 왔어. 내정지 왔어, 내정지. 네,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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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그럴 때가 아니야, 그럴 때가 아니야.
<laughs> 템 준다, 템 준다, 템 준다.
뭐해, 병신이라.
가망이 없는 걸 이제 알았나봐.
들어가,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들어가, 들어가, 병신아.
너도 뒤졌어, 이년아.
뭐해, 들어가. 들어가라고. 뭐해. 어, 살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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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상 15개 있으면 가능.
야, 존나 흥미진진해. 존나 흥미진진해. 사냐? 죽냐? 오오오오. 야, 근데 이거, 야, 내가 구상 20개 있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야, 그냥 곱게 죽어. 야, 포기했어, 포기했어! 포기했어! 오오오. 오, 야, 이거 살아?
오, 죽는 게 생긴 건가?
오, 오오오오. 야, 뒤에 오버마인드가 장착이 잘 돼 있나 본데? 야, 구상이 더.
이 새끼 세 명이 관전하고 있는데?
<laughs> 야, 너나 쟤잖아, 씨발.
한 명은 쟤구나, 1번.
오, 야, 구상 없다! 구상 없다, 이 새끼!
아야, 아, 존나 재밌어, 씨발.
구상 없다, 이 새끼! <laughs> 오! 오, 아, 있어, 있어, 있어! 오!
나 왜 이렇게 응원하고 싶지, 얘를?
<laughs> 야, 야, 이겨, 이겨? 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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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야, 구상이 몇 개, 구상이 몇 개야, 이거?
간발해. 아까 그 1번이 다 줬네.
아니, 근데 처음부터 안 살리고 <laughs> 구상 먹고 들어왔으면 된 거 아니?
야.
근데 병현, 근데 그걸 알아야 돼. 자기장 또 와. 친구야, 친구야, 가, 그냥.
어이, 가야 돼. 왜 뒷걸음질 치는 거야?
<laughs> 왜 C 버튼을 누르면서 뛰는 거야? 너 뭐해? C 버튼을 풀어.
너, 잠깐, 너 피를 봐! 오?
오, 야, 한 명 데려갔다.
아, 자, 이 새끼도 한 명 데려갔다.
<laughs> 야, 야, 얘도 죽는다, 병현. 얘도 죽는다. 야, 얘도 죽었어.
잠깐, 다음은, 잠깐, 쟤를 건너가.
다 죽어. 아, 죽었어, 죽었어.
아, 씨.
그러니까 자기장으로 죽었어. 내가 봤는데. 야, 뭐야, 존나 흥미진진한데?